삼육오 성경 통독을 시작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수 목사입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저와 함께 성경을 읽으며 성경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익숙한 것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앞으로 육십육 권의 성경을 읽어나갈 때 성경 각 권의 가이드 영상을 만들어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 성경을 읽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성경의 시작, 창세기입니다. 창세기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일주일 동안 읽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는 구약 성경의 첫 번째 성경이며 영어로는 제네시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창세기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태초와 기원에 관한 책입니다. 총 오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성경책에 표시된 약어는 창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를 기록한 저자는 모세입니다. 저자가 있다면 독자가 있어야겠죠. 그렇다면 창세기의 일 차 독자는 누구였을까요? 저자가 모세인 것에 힌트가 있습니다. 저자가 모세라면 독자 또한 모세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겠죠. 바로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즉 창세기는 창세기 다음 성경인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애굽을 탈출했던 사건 이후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알려주고 있는 신앙 교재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더 편할 것입니다. 이 창세기의 내용은 네 가지의 사건과 네 명의 사람을 기억하며 읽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먼저 네 가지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리고 네 명의 사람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사건과 네 명의 인물을 따라 창세기를 읽어가시면 창세기를 전반적으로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의 시작은 창조로 시작되고 창세기의 마지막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주하여 살게 된 이야기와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배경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옮겨지며 다음 성경인 출애굽기를 연결하는 이야기로 창세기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창세기 읽기 가이드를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성경 통독의 시작, 창세기를 읽으며 창조주 하나님과 그리고 그분이 창조한 소중한 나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